이강인 선수를 이유 없이 밀고 머리를 치는데 상대팀 가해자의 동료 선수들이 달려와 이강인을 애워쌉니다. 위협적으로요. 심판도 본체만체하자 이강인은 그저 고개를 숙이고 다음 플레이를 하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리고 특유의 개인기와 탈압박으로 가해 선수를 그야말로 씹어먹어버리는데요. 오늘은 오랜만에 이강인 선수 소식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마냥 좋은 소식은 아닌데요. 이강인 선수가 난투극에 가까운 폭력적인 몸싸움의 희생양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대는 원래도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기로 유명한 선수이기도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명문 구단 첼시에서 쫓겨난 선수였기 때문에 현지에서는 아, 저 자식! 이강인이 요즘 프리미어리그 이적 소문이 돈다고 질투하는구나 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다고 하죠. 하지만 이강인 선수에 대한 인종차별은 그의 축구 인생 내내 그의 곁에 있어왔습니다. 관중들이 원숭이라 소리질러 평생 출입금지 처분을 받기도 하고 심지어는 소속팀 감독마저 야 중국인이라고 부르는 소리가 카메라에 녹음돼 욕을 된통 먹기도 했죠. 오늘은 이강인 선수가 겪고 있는 인종차별의 지난한 역사와 함께 이강인 선수가 이런 일을 지혜롭게 이겨내고 있는 모습에 대한 이야기까지 한데 묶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채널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파리 생제르맹에서 활약하는 이강인은 이상하리만큼 현지 언론의 평가가 갈리는 인물이지만 동료와 감독에게는 완벽한 지지를 얻고 있는 묘한 선수입니다. 이번 랑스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강인은 오랜만에 가짜 9번으로 선발 출전했는데 그의 절대적인 지지자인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4-3-3 포메이션을 선택하며 이강인을 최전방 중앙 제로톱으로 배치했던 겁니다. 이렇게 좌우 중간 할 것 없이 다양하게 선발해 창의적으로 공격을 풀어갈 수 있는 것이 이 선수의 가장 매력이자 강점이기도 한데요. 다행히 경기 결과도 좋고 내용도 좋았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이강인은 중앙과 측면을 자유롭게 오가며 공간을 창출했는데요. 전반 7분부터 상대 수비수 2명을 간결한 턴 동작으로 제치면서 탈압박에 성공해 관중들의 박수를 받기도 했고 후반 14분에는 날카로운 침투 패스로 팀의 동점골에 기여했죠. 특히 동점골 장면에서의 이 선수의 침투 패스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했는데 직접 골을 넣지 못했지만 패스 기술과 경기 운영 능력은 높게 평가받을 만했죠. 하지만 이렇게 주목받고 동분서주하며 공격의 활로를 트는 이강인은 상대팀에게는 눈엣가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불란서 땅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인종차별은 경기장에 뛰고 있는 이강인을 태클 연습용 더미로 딱 짚어버린 꼴이 됐죠. 그리고 실제로 경기장에서는 내내 이강인은 집중 타겟이 됩니다. 심판이 보든 말든 그냥 밀어버리고 머리를 치고 발로 밟는 플레이가 계속됐거든요. 그리고 이건 아무리 거친 플레이가 일상화된 프랑스라 해도 좀 심했던 것 같습니다. 프랑스 축구판에서 인종차별에 대한 문제가 공론화되며 상황이 심각해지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이강인은 이렇다 할 내색하지 않고 경기가 끝난 뒤 인터뷰에서도 웃으며 지나갑니다. 담담하게 흘려보내고 실력으로 승부 보겠다는 건데요. 이게 다 이유 있는 자신감이었습니다. 사실 이강인이 경기 내내 맞서 싸우지 않는 것은 그가 지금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기도 하고 프랑스 내에서 행복 축구할 수 있는 민심을 만드는 데 힘쓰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강인은 원래도 몸싸움이 약한 인물은 아닙니다. 늘 빅리그 축구선수치고 밀리는 피지컬을 약점으로 꼽는 이들이 많았지만 지난 마요르카 팀에서의 bulk up을 계기로 몸싸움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특히 이강인의 탄탄한 허벅지는 말벅지라는 단어를 연상시키기에 충분한데요. 이강인 선수는 마요르카에서의 생활 내내 자신의 약점 중 하나로 지적되던 몸싸움 능력을 기르기 위해 bulk up에 집중했는데 2년여 전부터 찍힌 사진에서 이강인 선수의 허벅지를 보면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했다는 걸 알 수 있었죠. 꾸준한 bulk up 노력을 통해 체격이 왜소하다는 이미지와 편견을 탈피했던 겁니다. 경기 내용을 통해서도 그의 몸싸움 능력이 좋아졌다는 것이 증명됩니다. 그는 유럽 선수들과의 경합 상황에서도 주눅들지 않고 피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달려들고 압박해 공을 빼앗고 자신을 무시하거나 조롱하는 이들에게는 스페인어로 소리 지르며 거칠게 대응하기도 하고 아예 난투극에 가까운 몸짓으로 해당 선수에게 어필하기도 하거든요. 피지컬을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개념 자체가 신선하고 대단한데 단점을 사라지게 한 것으로 그치지 않고 장점으로 승화시킨 이강인 선수가 이런 노력만큼은 정말 멋지다는 생각만 들 뿐이죠. 실제로 그는 파리 이적 후에도 자신의 장점인 드리블과 탈압박, 패스 능력은 반박자 빠르게 움직이는 민첩함을 활용해 그동안 단점으로 지적되던 왜소한 신체 조건을 극복하며 한층 더 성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이강인의 플레이 스타일은 현대적인 미드필더라고 평가받는 선수들의 장점까지 골고루 소화하며 루니나 외질처럼 전통적인 10번 역할에서 멀어졌습니다. 현재 주 포지션은 측면 미드필더와 윙어, 중앙 미드필더로 출장할 경우에는 메짤라이며 돌격 대장 역할을 할 수 있는 허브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그 매력이 제대로 빛을 발했던 것 같죠. 감독이 이렇게 믿고 적극적으로 기용하는 점도 이강인 선수가 감히 거친 플레이로 경고나 퇴장을 받지 않고 넘어가려 성질을 꾹 누르는데 힘을 보탭니다. 그동안 이강인 선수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항명사태 이후 성질을 죽이고 마음관리를 하는데 여러모로 힘써왔는데요. 구단에 돌아가서도 계속되고 있는 것 같죠. 사실 이강인은 그 누구보다 엄청난 압박 속에서 살아남아야만 했습니다. 스페인에서 유소년 생활을 지낸 발렌시아에서부터 인종차별과 편견은 일상이었는데요. 그가 발렌시아에서 뛰던 마지막 시즌 스페인 언론 노타스는 이강인과 젊다는 이유의 죄라는 흥미로운 타이틀의 기사를 냅니다. 해당 매체는 이강인은 엄청난 재능이 있는 발군의 선수지만 발렌시안의 계급이 있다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어린 아시아 인종인 이강인은 극복하기 어려운 일이다 라고 전했죠. 뿐만 아니라 이강인 선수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공식 홈페이지에도 국적이 표기되지 않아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해외 축구 팬클럽 커뮤니티에는 라리가 공식 홈페이지 사진 여러 장이 올라오며 이강인 선수만 국적이 표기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지적했는데요. 결국 발렌시아에서도 별다른 기회를 얻지 못하고 계속 교체 아웃시키는 일만 반복하다가 계약 만료 후 방출에 가까운 모욕을 주기까지 했죠. 그런데 이렇게 쫓겨나듯 나온 친정집에서 헐값에 옮긴 마요르카에선 다른 생활을 하는 줄 알았습니다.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의 지지 아래 많은 출전 기회를 받았고 자신의 특장점을 살려 이강인 2.0 버전으로 급성장했거든요. 인성 문제를 보며 선발하지 않던 벤투 감독의 눈에 들기 위해 스스로를 갈고 닦았고 점차 자신만의 플레이 스타일을 정립했죠. 이런 노력의 결과로 월드컵에선 분위기를 급반전시키는 조커 역할을 톡톡히 해냈고 그 결과 곧바로 수많은 명문팀의 이적 제의를 받는 상황까지 성장했고요. 그러나 웬걸 자신을 알아주고 믿는 아귀레 감독마저 인종차별주의자였던 것으로 판명나는 사건이 발생했던 겁니다. 당시 마요르카는 구단 공식 SNS에 선수들의 훈련 영상 하나를 올립니다.
그런데 하비에르 아기레 감독이 이강인을 향해 뜬금없이 중국이나 뭐하냐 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담겼는데요. 이후 이강인이 아무렇지 않은 듯 웃어 넘겼기 때문에 당시에는 논란이 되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아기레 감독이 이강인을 치노라고 불렀다는 것이 밝혀지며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다른 이도 아닌 한 팀의 감독이 다른 선수도 아닌 한 팀의 핵심 선수에게 인종차별적인 언행을 서슴지 않는다는 것이 가히 충격적인 수준이었죠. 하지만 이런 모든 것은 다 과거의 일이 됐습니다. 물론 프랑스에도 인종차별은 존재합니다. 아니, 어쩌면 오히려 심하다고도 볼 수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리저리 카메라 밖이든 아니든 이강인 선수를 밟고 던지고 밀치는 행동을 일삼는 선수들이 넘쳐나거든요. 하지만 이강인 선수는 매일 수련하는 마음으로 마음관리와 스트레스 쌓기에 더 열중하겠다는 모양입니다. 인종차별적 난투극을 일으킨 상대 선수에게 특기인 탈압박과 개인기로 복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양발로 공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기본기 등을 사용해 상대 선수였던 말랑사르가 온더볼 상황에서 공을 달고 다니는 이강인을 막아내기 버거워하는 모습들이 연출되기도 했죠. 물론 이런 자신감은 본인이 일일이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감독들과 동료들이 대신 싸우며 이 선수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이렇게 대놓고 이강인 선수를 차고 밀고 가격하는 모습이 관찰되는 게 옳은 일인가 의문이 들긴 합니다. 과연 이게 정상 국가에서 현 시대에 볼 수 있는 일인가요? 설령 뿌리 깊은 인종차별을 벗어내기 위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일이라 하더라도 유럽 축구 무대는 조금 더 빠르고 확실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축구 인생이 기구한 이강인 선수에 대해서도 마음이 쓰입니다. 온탕과 냉탕을 오고 가며 팬들의 사랑을 받기도 하고 본인의 잘못된 행동으로 엄청난 욕을 먹기도 했죠. 하지만 변하지 않고 언제나 이강인 선수 곁에서 그를 괴롭혀온 것은 바로 인종차별이었습니다. 다행히 이강인 선수가 스스로를 담금질하며 무대응으로 일관하며 실력으로 승부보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축구는 남자들의 스포츠입니다. 독일에서 자기 무시하던 구라파 선수들 죄다 철기둥처럼 날려보내며 행복축구하는 김민재 선수 보면서 스트레스는 그라운드에서 제대로 풀어내고 골과 멋진 플레이로 승부보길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